아, 뭐 시청자 여러분, 이번에는 이 얘기 좀 해볼까요? 정봉주 전 통합민주당 의원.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기자 지망생이었던 여대생을 여의도에 있는 한 호텔에서 성추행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을 받아오지 않았습니까? 정 전 의원이요, 오늘 국회 정론관에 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프레시안에서 보도했잖아요. 그거 다 사실 아니고요. 다 소설이고요. 정치 공작이고요. 다 만들어낸 얘기입니다. 뭔가 반격에 나섰습니다. 정봉주 전 의원의 목소리입니다. 듣고 오시죠.
이 사건은 전 국민과 언론을 속게 한 기획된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레스토랑에서 얼굴을 들밀면 성추행입니까? 물론 저는 이런 행동조차도 한 일이 없습니다. 대국민 사기극의 목적은 이 가짜뉴스를 서울시장 출마 선언식 한 시간 반 전에 보도함으로써 서울시장 출마를 못하게 하고 정치 생명을 끊어놓으려고, 끊어려, 끊어놓으려는 것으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뭐 이 프레시안 보도, 보도 내용은 다 대국민 사기극이다라는 얘기인데, 자, 지금부터는 이제 하종대 동아일보 부국장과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부국장, 오늘 저 정봉주 전 의원 굉장히 뭐 대대적인 반격에 나선 모양새예요.
예.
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시간과 장소 이런 걸 가지고 집중적으로 이제 어, 신빙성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칠 년 전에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그때 당시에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른 장소에서 다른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사진을 내, 제시하면서 아, 이거는 신빙성이 없다, 이건 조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예. 예, 그렇군요. 뭐 조목조목 한번 좀 따져보겠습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 정치 데스크 시간에 누구 말이 맞아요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데 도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정봉주 전 의원이요. 그러니까 프레시안에서 이, 소위 이제 일보라고 하잖아요. 첫 보도, 단독 보도를 썼는데 그때 프레시안의 서모 기자가 이 기사를 썼거든요. 정봉주 전 의원이 서모 기자랑 주고받았던 뭐 메신, 뭐 에스엔에스 메신저 내용까지 공개했다면서요?
네, 오늘 기자회견에서 이제 기자회견문을 이제 공개를 하는데 거기 첨부를 해서 공개를 했는데요. 보도가 나가기 직전에 어떤 그런 카톡 대화 내용이었습니다.
네.
뭐 정봉주 의원의 어떤 주장에 따르면은 상당히 밤 늦은 시간에 밤 열한 시쯤에 문자가 왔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어,
저런 식으로 뭔가 이제, 이제 정, 정봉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실관계가 없는데 그런 기사 쓰면 법적 조치하겠다라고 했는데 저 대화가 오간 시간이 보시면은 밤 열한 시가 넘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알겠습니다 하면서 이 내용을 그대로 해명에 담겠습니다 하면서 대화는 끝이 나거든요.
어,
그래서 정봉주 전 의원이 저 대화를 왜 공개를 했냐면 본인에게 어떤 해명할 시간도 주지 않고 저 시간에 저 이제 대화만 좀 나눈 이후에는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기사가 나가버렸다.
네. 아,
이런 식으로 좀 무리한 기사였다.
음.
이런 주장을 하려고 저 내용을 공개를 한 겁니다.
본인의 반론 같은 거 안 받고 그냥 무리하게 보도했다 이런 것들을 증명하기 위해서 저 카카오톡 내용을 공개했다 이런 얘기군요. 자, 그런데 보면은 오늘 관련해서 정봉주 전 의원이요, 어, 국회 정론관 브리핑에서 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 목소리도 듣고 오시겠습니다.
특강에서 그 그룹들 친구들을 그 만났고요. 그리고 뒤풀이 때 다른 지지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저기 의원님이 많이 피곤하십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자, 근데 이제 이 보면은 지금 이제 정봉주 전 의원이 오늘 저렇게 국회에서 반박 기자회견을 하면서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이런저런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실까요? 이젠 프레시안이 증거를 가져와야 한다. 그런 보도를 했으면 증거를 좀 더 제시하세요. 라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의견. 아니, 칠 년 전 일을 조작했다고요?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겠습니까? 정봉주 전 의원님? 뭐 이런 거고요. 누리꾼 씨, 누굴 위한 사기극일까라는 약간 의문을 던지는 여러 가지 지금 누리꾼들 반응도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국장. 예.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정봉주 전 의원이 정확하게 시간과 장소에 대해서 내가 그때 알리바이를 댄 거잖아요.
예.
내가 그때 거기 안 있었고 다른 일을 했다 이렇게 알리바이를 댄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러기 때문에 그냥 누리꾼뿐만 아니고 사실은 프레시안 그 회사 자체에 대해서도 아 이거 우리 기자가 보도를 한 건데 왜 이렇게 다른 데서 이렇게 많은 반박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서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좀 우리도 좀 더 진전된 얘기를 내놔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예.
이런 얘기가 내부에서 나올 만큼 상당히 지금 이제 이 전체적으로 여론이 좀 흐름이 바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다만 뭐냐면은 칠 년 전 일이잖아요.
칠 년, 이천십일 년. 예.
칠 년 전 일을 자기 자신이 그렇게 정확하게 시간과 장소를 기억할 수 있느냐. 근데 장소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크게 기, 어, 기억을 정확하지 못하게 한다 하는 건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대목이거든요.
예.
다만 대학생 시절이고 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호텔에 있어서 이게 카페인지 아니면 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거를 명명하는 것이 좀 틀릴 수는 있겠지만은 이런 부분들이 사실 너무 정확하게 나오는 것도 이상한 거예요.
어. 예. 예. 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지 않은 기억을 오히려 일부러 정확하기 위해서 일부러 생각해내고 맞추려고 하면 오히려 틀릴 수가 있다.
예, 네.
이런 부분은 만약에 피해자라면은 제가 보기에는 그냥 자기가 기억나는 대로, 기억이 안 나면 안 나는 대로 얘기하는 것이 오히려 진실을 밝히는 데 도움이 된다.
예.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자, 지금부터가 시청자 여러분, 이제 정봉주 전 의원과 관련해서는 지금부터가 본론입니다. 주목해 주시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정봉주 전 의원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일 년 동안 수감 생활을 하죠. 사흘 전에 이십삼 일 날 그 지망, 여, 기자 지망생인 여대생을 호텔로 불러서 성추행하려고 했다는 게 이제 프레시안 보도입니다. 그런데 이 날짜, 그러니까 이십삼 일이냐 이십사 일이냐 이게 지금 뭐 또 쟁점이 되고 있는 모양이죠, 강 기자?
예, 그렇습니다. 조금 기사가 나올 때마다 이 시점에 대해서 좀 오락가락하는 그런 면이 있었기 때문에 정 전 의원이 이것을 공격하고 있는 건데요. 일 차 기사는 보, 보시는 것처럼 크리스마스 이틀 전인 이십삼 일에 당했다라고 나왔는데 이 차 기사, 이 차 기사에는 크리스마스 이브 때 피해를 입었고 감옥행을 이틀 앞둔 날이었다.
그랬죠. 음.
근데 그러더니 삼, 사 차 기사가 나오면서 이십삼 일인지 이십사 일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면서 정확하게 그 일시를 기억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을 지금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인 거죠.
어. 아. 네, 부국장.
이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요. 사실은 피해자가 원래는 정봉주 씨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수감이 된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거를 이십오일로 착각을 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틀 전이라 하니까 원래 이십오일이 맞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이십육일이 맞다는 거고 이틀 전 분명했는데 그러니까 이십사일로 다시 옮긴 거예요, 이게.
아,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런 정-, 사실은 기억이 불분명할 수 있거든요.
음, 네.
이런 부분들은 피해자도 불분명하면 아, 부정확하다 이 부분을 오히려 얘기를 해야지, 아, 어느 쪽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오히려 자신의 주장의 신뢰도만 저하시킨다.
예. 어.
이런 부분을 좀 유념해야 될 겁니다.
양측의 입장이 이렇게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측이 이제 첨예하게 부딪히고 있는 상황인데 정봉주 전 의원이요. 일단 오늘 이런 자료까지 공개했어요. 아니, 프레시안이 일 차로 보도한 십이월 이십삼일 내가 여의도 호텔에서 그 여대생을 성추행했다고요. 천만의 말씀. 저 십이월 이십삼일 날요. 이런 거 했습니다. 저렇게 자료까지 공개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이십삼 일인지 이십사 일인지는 뭐 모르고 왔다 갔다 하니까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두 날의 어떤 일정을 다 공개한 건데 지금 보시는 건요.
예. 저건 뭐예요?
이십삼 일에 이제 정봉주 전 의원이 명진 스님을 홍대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오후에. 그래서 저렇게 명진 스님이 어떤 응원의 문구를 써주고 염주와 영치금 등을 전달을 해줬다.
아.
그래서 당시에 이제 정봉주 전 의원 에스엔에스에 올라왔던 사진인데 그걸 증거로 제시를 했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뭐 나꼼수 멤버들이랑 어떤 이제 술자리를 가졌다, 고기를 먹었다 이런 식으로 오늘 지금 기자회견에서 공개를 하고 있는데 저렇게 당시에 함께 있었던 지인들과의 사진을 공개하고 사진이 찍힌 뭐 날짜와 시간 같은 걸 공개를 하면서 내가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에 이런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 이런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사이에 A씨를 만난 적은 전혀 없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봉주 씨의 여러 가지 공개적인 활동을 계속적으로 사진을 찍어왔던 분이 그 인터넷에 올린 글에 보면요.
네.
어떻게 되냐면 사실은 뭐 이십사일 것도 있고 이십이일 것도 있는데 정작 이십삼일 거는 없더라.
예.
그때는 공개적인 어떤 활동이 없었는지 내가 갖고 있는 게 없더라.
예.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십삼일 날 있었다고 하는 건 정확하게 그 밤 사이까지도 그 명진 스님을 만났다 그런 얘기는 정확히 아니거든요.
예.
시간까지 명확하게 해가지고 알리바이를 댄 거 아니에요.
아.
그 날에 그 사람을 만났다는 것일 뿐이지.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알리바이를 완전히 된 건 아니고, 또 하나는 사실은 정봉주 전 의원이 내가 이 피해자 A씨에 대해서 이십삼일이든 이십사일이든 이십오일이든 아니면 그 전이든 단 한 번도 그 사람에 대해서 그런 행위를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십삼일에는 내가 그 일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정봉주 전 의원이 나는 그 피해자한테 단 피해자가 주장하는 행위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것인지 아닌지 그 전이든 후건 이거를 말씀해야 하는 거지, 그날만 즉 다시 말해 피해자가 말한 것만 하는 거는 이거는 법정에서 대개 다툴 때 법정에서 검사가 어떤 증거를 제시할 때 그 증거가 맞지 않다라고 하는데 하는 것일 뿐, 그거는 법적으로 면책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윤리적으로는 어느 나라 했든지 간에 했다면은 그거는 문제가 되는 거죠.
예. 아. 그게 중요한 건데요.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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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마, 예. 아, 부국장 말씀 들으니까 이게 쟁점이 탁 와닿네요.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그때 안 했다라고 정봉주 전 의원이 주장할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날 했으면 또 그것도 문제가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얘기를 안 하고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예. 근데 또 하나 흥미로운 포인트가 정봉주 전 의원이 그 보도를 한 그 프레시안이라는 그 매체에 대해서는 법적 대응 의사를 천명했는데 그 여자 지망생, 그러니까 그 A씨에 대해서는 또 뭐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먼저 언론사 그리고 그 해당 기자에 대해서 서모 기자에게 요구사항만 좀 일단은 제시를 했는데 지금 보시는 것 중에 예, 이제 정확한 날짜, 장소 그리고 이메일을 제보받은 시기와 방식 다 보면 이제 기자가 기사를 쓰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구체적인 근거들을 갖다가 모아놓은 겁니다.
아이쿠, 많아요. 예.
근데 보시는 것처럼 A씨에 대해서 어떤 책임을, 그러니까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직접적인 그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A씨에 대해서 어떤 요구사항도 없고 직접적인 발언을 하지 않고 있는데 이게 뭐 신뢰성을 띄워야 되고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 그런 언론사이기 때문에 이런 언론사에게만 책임을 묻겠다 뭐 이런 면도 있겠지만 최근 이제 정봉주 전 의원 뭐 보면은 미투 운동을 지지한다라고 꾸준히 팟캐스트라든지 라디오에서 얘기를 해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자신이 이제 피해자라고 주, 주장하는 사람에게 직접적인 어떤 요구를 하거나 법적 책임을 묻겠다라고 하면 이 차 가해를 그러면 조장하는 것이냐라고 반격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서울시장에 출마를 하려고 마음먹은 예비 후보인 만큼 그런 유권자의 그런 여론을 좀 의식을 해서 직접적인 그런 피해는 입지 않도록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언론사를 상대로만 대응해 나가겠다. 뭐 이런 거군요.
네.
자, 오늘 그 정봉주 전 의원이 이제 국회 정론관에서 막 판넬까지 가지고 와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대국민 사기극이다라는 걸 주장하면서요. 오늘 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 목소리 잠깐 듣고 오시겠습니다.
이렇게 극적일 때 어, 얘기를 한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어느 사람이 영화배우라고 한다면 영화배우 제작 발표회라든지 혹은 영화 개봉하는 날 이렇게 딱 맞춘 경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 활동을 충분히 하고 있었고 나, 노출되어 있었는데 왜 이 날짜를 특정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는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프레시안한테 물어봐야 될 사항 같습니다.
아, 정봉주 전 의원은 저게 억울했던 모양이네요. 그러니까 서울시장 출마를 선언하는 날 바로 그 출마 선언식 불과 몇 시간을 앞두고 프레시안에서 저 단독 보도를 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정봉주 전 의원은 아니 어떻게 저 시점을 골라도 뭔가 좀 이상하다. 뭔가 이게 의혹을 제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사실은 그 부분이 처음에 프레시안이 보도할 때 그 피해자가 그 얘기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아, 어떻게 이렇게 대학생을 상대로 해서 성추행을 하는 분이 서울시장에 나가서 서울시정을 어, 하겠느냐.
예.
이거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 그래서 어, 폭로를 한다는 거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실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어떤 이득도 없는 거예요.
음.
자기 경제적 이득이라든가 아니면 사회적 뭐 지위라든가 이런 건 이득은 없는 건데 서울 시민들이 이런 분은 뽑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의도에서 폭로를 했다는 거를 얘기를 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정봉주 전 의원이 바로 서울시장 나가겠다 하는 출마 기자회견을 바로 앞두고 하게 된 거죠.
예. 네. 아. 네.
그런 게 보면은 사실은 정봉주 전 의원은 이 피해자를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잖아요.
예.
그럼 보도한 사람은 그냥 한 얘기 그대로 전했을 뿐이잖아요.
예.
그죠?
근데 그 지금 반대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 만약에 보도한 기자가 피해자가 주장한 거하고 서로 다르게 왜곡 날조해서 보도했다든지 아니면은 전혀 근거가 보, 주장한 사람의 근거가 말뿐이고 다른 근거가 전혀 없는데도 보도 저기 뭐야 확인도 사실 확인을 안 하고 보도를 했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는 그 피해 그 즉 기사를 쓴 기자한테 직접적인 책임을 많이 물어야 되겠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어쨌든 피해자가 주장한 거를 그리고 여러 가지 자료를 제시한 걸 보고 그대로 전달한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뭐 거기에서 날조나 왜곡을 한 게 아니잖아요.
네. 예.
근데 언론사에만 직접적으로 하고 피해자한테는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정봉주 전 의원이 피해자하고 직접 맞부닥치면 여러 가지 생길 문제점이 있는 것을 우려했기 때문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해볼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정봉주 전 의원 같은 경우는요, 지금 무소속 상태로 서울시장 출마를 하겠다라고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서울시장 출마 의사는 유지하겠다. 그러니까 무소속으로라도 난 서울시장에 출마하겠다라는 입장을 오늘 분명히 밝혔습니다. 자, 오늘 그 이래서일까요? 지금 뭐 민주당은 사실 서울시장 하겠다는 후보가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에 뭐 미투 운동 때문에 변수가 너무 많이 생겼어요, 노 기자.
이제 후보가 점점 줄고 있다 이런 말까지 나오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물론 정봉주 의원은 복당, 오는 십오 일에 복당 심사에서 복당이 결정돼야 민주당 후보가 될 텐데 어쨌든 민주당으로 좀 포함을 시키자면 저렇게 서울시장 경선 후보군이 많습니다.
예.
다섯 명이죠. 그런데 잠시 뒤에 저희 얘기 나누겠지만 민병두 의원도 성추행 의혹이 불거졌고요.
음.
그리고 정봉주 의원 역시 이런 식으로 논란에 휩싸여 있고 박원순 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사 년에 어떤 캠프 내부의 성추행 논란을 뒤늦게 사과해서 또 약간 의혹이 불거졌었고 박영선 의원은 평창올림픽 때 특혜 의원, 특혜 응원을 했다가 또 여러 가지 구설에 오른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우상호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지켜보다가 어제 서울시장 출마 선언을 했는데 사실 후보가 많아서 좀 걱정이었는데 점점 저런 식으로 논란의 인물들이 늘어나면서 민주당 내 걱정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음. 예, 부국장. 말씀.
다만 저기에서 박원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그려놓으면 좀 억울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 캠프 내부에 다른 잠시 자원봉사자가 와가지고 그 사람이 성추행 논란에 어, 휩싸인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이 직접 관리하기가 좀 어려운 <laughs> 측면이 있었다는 측면에서 다른 분들하고 똑같이 성추행, 당사자가 직접 성추행을 한 사람하고 같이 동일한 선상에서 해놓으면 좀 억울한 측면이 있을 거예요.
네.
자, 이 부분 좀 짚고 갈까요? 정봉주 전 의원이요, 오늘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러니까 이십, 십이월 이십삼일, 이십사일도 그 성추행을 했다라고 하는 그 피해 여대생을 당시에 만난 적이 없을 뿐더러 그 이후, 그 전 할 것 없이 내가 따로 그 여대생을 만난 적이 없다. 따라서 성추행했다라고 한 프레시안 보도는 엄연히 잘못된 보도이다. 이렇게 주장했다는 것이죠. 예, 이 부분은 그렇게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한번 좀 보도록 하시죠. 프레시안에서 또 후속 보도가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 상황은 단정해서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공방이 오고 가고 있다 정도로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안 브리핑에서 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 목소리도 듣고 오시겠습니다.
특강에서 그 그룹들 친구들을 그 만났고요. 그리고 뒤풀이 때 다른 지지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저기 의원님이 많이 피곤하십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자, 근데 이제 이 보면은 지금 이제 정봉주 전 의원이 오늘 저렇게 국회에서 반박 기자회견을 하면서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이런저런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실까요? 이젠 프레시안이 증거를 가져와야 한다. 그런 보도를 했으면 증거를 좀 더 제시하세요. 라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의견. 아니, 칠 년 전 일을 조작했다고요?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겠습니까? 정봉주 전 의원님? 뭐 이런 거고요. 누리꾼 씨, 누굴 위한 사기극일까라는 약간 의문을 던지는 여러 가지 지금 누리꾼들 반응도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국장. 예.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정봉주 전 의원이 정확하게 시간과 장소에 대해서 내가 그때 알리바이를 댄 거잖아요.
예.
내가 그때 거기 안 있었고 다른 일을 했다 이렇게 알리바이를 댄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러기 때문에 그냥 누리꾼뿐만 아니고 사실은 프레시안 그 회사 자체에 대해서도 아 이거 우리 기자가 보도를 한 건데 왜 이렇게 다른 데서 이렇게 많은 반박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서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좀 우리도 좀 더 진전된 얘기를 내놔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예.
이런 얘기가 내부에서 나올 만큼 상당히 지금 이제 이 전체적으로 여론이 좀 흐름이 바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다만
아, 뭐 시청자 여러분, 이번에는 이 얘기 좀 해볼까요? 정봉주 전 통합민주당 의원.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기자 지망생이었던 여대생을 여의도에 있는 한 호텔에서 성추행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을 받아오지 않았습니까? 정 전 의원이요, 오늘 국회 정론관에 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프레시안에서 보도했잖아요. 그거 다 사실 아니고요. 다 소설이고요. 정치 공작이고요. 다 만들어낸 얘기입니다. 뭔가 반격에 나섰습니다. 정봉주 전 의원의 목소리입니다. 듣고 오시죠.
이 사건은 전 국민과 언론을 속게 한 기획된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레스토랑에서 얼굴을 들이밀면 성추행입니까? 물론 저는 이런 행동조차도 한 일이 없습니다. 대국민 사기극의 목적은 이 가짜뉴스를 서울시장 출마 선언식 한 시간 반 전에 보도함으로써 서울시장 출마를 못하게 하고 정치 생명을 끊어놓으려고, 끊어려, 끊어놓으려는 것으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뭐 이 프레시안 보도, 보도 내용은 다 대국민 사기극이다라는 얘기인데, 자, 지금부터는 이제 하종대 동아일보 부국장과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부국장, 오늘 저 정봉주 전 의원 굉장히 뭐 대대적인 반격에 나선 모양새예요.
예.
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시간과 장소 이런 걸 가지고 집중적으로 이제 어, 신빙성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칠 년 전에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그때 당시에 내가 다른 사람과
아. 음.
입었고 감옥행을 이틀 앞둔 날이었다. 근데 그러더니 삼, 사 차 기사가 나오면서 이십삼 일인지 이십사 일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면서 정확하게 그 일시를 기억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을 지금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인 거죠.
어. 아. 네, 부국장.
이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요. 사실은 피해자가 원래는 정봉주 씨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수감이 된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거를 이십오일로 착각을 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틀 전이라 하니까 원래 이십오일이 맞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이십육일이 맞다는 거고 이틀 전 분명했는데 그러니까 이십사일로 다시 옮긴 거예요, 이게.
아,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런 정-, 사실은 기억이 불분명할 수 있거든요.
음. 네.
이런 부분들은 피해자도 불분명하면 아, 부정확하다 이 부분을 오히려 얘기를 해야지, 아, 어느 쪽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오히려 자신의 주장의 신뢰도만 저하시킨다.
예. 어.
이런 부분을 좀 유념해야 될 겁니다.
양측의 입장이 이렇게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측이 이제 첨예하게 부딪히고 있는 상황인데 정봉주 전 의원이요. 일단 오늘 이런 자료까지 공개했어요. 아니, 프레시안이 일 차로 보도한 십이월 이십삼일 내가 여의도 호텔에서 그 여대생을 성추행했다고요. 천만의 말씀. 저 십이월 이십삼일 날요. 이런 거 했습니다. 저렇게 자료까지 공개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이십삼 일인지 이십사 일인지는 뭐 모르고 왔다 갔다 하니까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두 날의 어떤 일정을 다 공개한 건데 지금 보시는 건요.
예. 그건 뭐예요?
이십삼 일에 이제 정봉주 전 의원이 명진 스님을 홍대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오후에. 그래서 저렇게 명진 스님이 어떤 응원의 문구를 써주고 연
아.
아, 다른 장소에서 다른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사진을 내, 제시하면서 아, 이거는 신빙성이 없다, 이건 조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예, 그렇군요. 뭐 조목조목 한번 좀 따져보겠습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 정치 데스크 시간에 누구 말이 맞아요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데 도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정봉주 전 의원이요. 그러니까 프레시안에서 이, 소위 이제 일보라고 하잖아요. 첫 보도, 이제 단독 보도를 썼는데 그때 프레시안의 서모 기자가 이 기사를 썼거든요. 정봉주 전 의원이 서모 기자랑 주고받았던 뭐 메신, 뭐 에스엔에스 메신저 내용까지 공개했다면서요?
네, 오늘 기자회견에서 이제 기자회견문을 이제 공개를 하는데 거기 첨부를 해서 공개를 했는데요. 보도가 나가기 직전에 어떤 그런 카톡 대화 내용이었습니다.
네.
뭐 정봉주 의원의 어떤 주장에 따르면은 상당히 밤 늦은 시간에 밤 열한 시쯤에 문자가 왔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어.
저런 식으로 뭔가 이제, 이제 정, 정봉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실관계가 없는데 그런 기사 쓰면 법적 조치하겠다라고 했는데 저 대화가 오간 시간이 보시면은 밤 열한 시가 넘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알겠습니다 하면서 이 내용을 그대로 해명에 담겠습니다 하면서 대화는 끝이 나거든요.
어.
그래서 정봉주 전 의원이 저 대화를 왜 공개를 했냐면 본인에게 어떤 해명할 시간도 주지 않고 저 시간에 저 이제 대화만 좀 나눈 이후에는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기사가 나가버렸다.
네. 아.
이런 식으로 좀 무리한 기사였다.
음.
이런 주장을 하려고 저 내용을 공개를 한 겁니다.
본인의 반론 같은 거 안 받고 그냥 무리하게 보도했다. 이런 것들을 증명하기 위해서 저 카카오톡 내용을 공개했다. 이런 얘기군요. 자, 그런데 보면은 오늘 관련해서 정봉주 전 의원이요. 어, 국회 정론
뭐냐면은 칠 년 전 일이잖아요.
칠 년, 이천십일 년. 예.
칠 년 전 일을 자기 자신이 그렇게 정확하게 시간과 장소를 기억할 수 있느냐. 근데 장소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크게 기, 어, 기억을 정확하지 못하게 한다 하는 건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대목이거든요.
예.
다만 대학생 시절이고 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호텔에 있어서 이게 카페인지 아니면 뭔지 이런 것들에서 정확하게 이거를 명명하는 것이 좀 틀릴 수는 있겠지만은 이런 부분들이 사실 너무 정확하게 나오는 것도 이상한 거예요.
어, 예. 예. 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지 않은 기억을 오히려 일부러 정확하기 위해서 일부러 생각해내고 맞추려고 하면 오히려 틀릴 수가 있다.
예, 네.
이런 부분은 만약에 피해자라면은 제가 보기에는 그냥 자기가 기억나는 대로, 기억이 안 나면 안 나는 대로 얘기하는 것이 오히려 진실을 밝히는 데 도움이 된다.
예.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자, 지금부터가 시청자 여러분, 이제 정봉주 전 의원과 관련해서는 지금부터가 본론입니다. 주목해 주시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정봉주 전 의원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일 년 동안 수감 생활을 하죠. 사흘 전에 이십삼 일 날 그 지, 지망, 여, 기자 지망생인 여대생을 호텔로 불러서 성추행하려고 했다는 게 이제 프레시안 보도입니다. 그런데 이 날짜, 그러니까 이십삼 일이냐, 이십사 일이냐, 이게 지금 뭐 또 쟁점이 되고 있는 모양이죠, 강 기자?
예, 그렇습니다. 조금 기사가 나올 때마다 이 시점에 대해서 좀 오락가락하는 그런 면이 있었기 때문에 정 전 의원이 이것을 공격하고 있는 건데요. 일 차 기사는 보, 보시는 것처럼 크리스마스 이틀 전인 이십삼 일에 당했다라고 나왔는데 이 차 기사, 이 차 기사에는 크리스마스 이브 때 피해를
그랬죠.